자, 이 페이지는 27쪽입니다. 본문 네 번째 내용 시작 한번 해볼게. 자, then what can we do to help our little yellow friends? 자, 의문문으로 나와져 있고, 그러면 자, 우리는 문장의 동사가 요렇게지. 자, 무엇을 할 수 있을까? 자, 여기 나오는 to는 뭐뭐 하기 위해서라고 해석합니다. 돕기 위해서 무엇을 할 수 있을까? Our, 우리의 작은 노란 친구들을 위해서. 얘가 가리키는 바는 이 벌들을 이렇게 표현을 한 거죠. 자, first, 우선. 자, 우리는 자, 심을 수가 있습니다. 더 많은 꽃들과 나무들을. 자, 여기에서 중요한 거는 plant라고 하는 단어인데, 자, 얘는 우리가 알다시피 식물이라고 하는 의미의 명사가 있고, 자, 두 번째, 심다라는 의미의 동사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설치하다라는 의미의 자, 동사, 마지막으로 공장이라는 뜻도 있어. 자, 알겠지? 이렇게 의미인데, 자, 이 문장에서는 식물에 관한 이야기, 그러니까 심다라는 동사로 쓰인 겁니다. 자, 다음 문장 가볼게. 자, 이 문장은 중요해. 잘 봐. 자, 이것은 will provide, 공급할 겁니다. 자, 좋은 환경을. 일단 이렇게 목적어가 나왔어. 자, 그럼 어떤 환경이냐면 to 가로 열고 닫아서, 자, 지금 이 to부정사가 이렇게 얘를 수식하고 있어. 살기에 좋은 환경을. 자, 그러면 이 to 부정사는 자, 일단 형용사적 용법으로, 형용사적인 사용법으로 자, 앞에 있는 이 환경을 수식하고 있지. 명사 수식하고 있지. 자, 여기서 이제 포인트는 뭐냐면, 자, in이 지금 살아있다는 거야. 알겠지? 자, 이거는 왜 살아있는 거냐면, 자, 예를 들면, 자, 문장이 이렇게 쓰여져 버리면 이거는 문법적으로 틀려. 자, 삽니다. 좋은 환경을 하면 이건 틀린 문장이야. 자, 어떻게 해야 옳게 바뀌냐? 환경 안에서 삽니다. 그렇게 돼야 맞는 버전이야. 그래서 이 in도 to부정사로 만들어졌지만 남겨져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근데 시험 문제 이거를 이제 지워놓고 이거 맞느냐라고 하면은 거의 뭐 숨은 그림 찾기급 문제. 굉장히 이제 기억력을 좀 요하는 문제가 돼버리는데 어떤 이유에서 남아있는지를 알면 기억할 수가 있겠지. 자, 이거 이제 포인트였고. 자, 또 한 가지. 자, 이것도 중요한 포인트야. 자, for be에다가 네모. 자, 얘는 우리가 의미상 주어라고 부르는 자, 요소가 나왔고 이렇게 수식하는 거야. 자, 그럼 어떻게 해석해? 벌들이 살기에 좋은 환경을 제공합니다. 이렇게 해석이 되는 거야. 알겠지? 자, 그럼 최종 해석의 순서는 이렇게 되지. 이것은 공급합니다. 벌들이 살기에 좋은 환경을. 알겠지? 자, 이렇게 나온 문장을 니네 여러분 같으면 어떻게 안 냅니까? 이거 내죠? 중요합니다. 자, 알겠지? 다음 문장 가볼게. 자, 또한 나무들은 문장의 주어 동사 돕습니다. 자, 그리고 사실 이제 이렇게가 목적어인데 여기는 to가 생략이 됐다고 보면 돼. 그러니까 slow down은 slow down이라는 표현은 이제 속도를 늦추다라는 의미의 동사인데 help라는 동사 또 slow down이라고 하는 동사가 두 개 나올 수는 없잖아. 영어 문법상. 근데 help는 뒤에 나오는 목적어 자리에 to를 생략시킨다라는 규칙이 있어. 그래서 여긴 to가 생략이 됐다고 보면 되고 해석을 할 때도 뭐뭐하는 것으로 묶어주면 돼. 이 공간을. 봐봐. 나무들은 돕습니다. 지구 온난화 속도를 늦추는 것을. 그렇게. 자, 아주 중요한 문장이 이제 나올 거야. 다음 가볼게. 자, 두 번째. 자, the use of harmful chemicals on crops must be stopped. 자, 지금 이게 문장의 동사는 이 공간에 있고, 자, 문장의 주어에 사실 한 단어만 골라내라 라고 하면은 이제 얘거든. 자, 근데 요렇게 수식되어지는 거지. 자, 그럼 봐. The use야. 그러면 사용이라는 해석이고, 유해한 화학 물질들의 사용이야. 근데 어디에 쓰는 거냐? 농작물 위에 유해한 화학 물질들의 사용이, 자, 그리고 동사인데, 자, 잘 보면 조동사가 하나가 있고, 자, 뒤에 be pp, 즉 수동태가 쓰인 거지. 자, 멈춰줘야 합니다. 그렇게 지금 나온 문장이야. 알겠지? 자, 다음 문장 갑니다. 이러한 화학 물질들은 복수입니다. Unhealthy. 자, 건강하지 않습니다. 유해합니다. 벌들과 사람들에게. 자, 이렇게 자, un이 붙어서 지금 부정어를 썼습니다. 자, our little friends. 우리의 작은 친구들은 얘도 지금 벌들을 이야기를 하겠지. 자, 필요합니다. 우리의 도움이. 자, let's not let them down. 자, 일단은 이게 let down이라는 표현이 자, 실망시키다라는 뜻이고, 자, 원래는 let 뒤에는 자, 동사 원형이 나오는 게 맞는데, 자, 얘를 부정어로 만들면서 let 뒤에 지금 not이 들어가 있는 상황이야. 알겠지? 그리고는 이제 동사 원형이 let down으로 이렇게 숙어로서 이어진 거지. 자, 그들을 실망시키지 말자라고 이야기를 한 거지. 그래서 이 them이 가리키는 바는 벌이 됩니다. 자, 이제 이 상황에서 이제 알아야 되는 게 있는데, 자, let down은 지금 두 개짜리 단어 동사야. 그럼 우리가 이어 동사라고 하는데, 자, 이어 동사 같은 경우는 자, 이렇게 자, 대명사를 뒤로 빼는 경우, 또 대명사를 중간에 끼는 경우가 있을 때, 자, 반드시 중간에만 들어가야지 뒤로 가면 안 되는 거야. 중간만 되지 뒤로는 안 돼. 자, 우리가 이제 대표적인 예시가 pick up 이라는 이어 동사 있지. 그러면 이제 pick me, pick me, pick me up 이렇게 들어가지. pick up me, pick up 이거 아니라는 거야. 알겠지? 자, 이와 더불어서 알아야 되는 건 또 뭐가 있냐? 자, let down 자, bees 자, 있고 또 let bees down 네, 버전이 있다고 하자. 자, 이 경우는 지금 명사가 뒤에와 앞 가운데에 들어간 상황인데 명사는 둘 다 가능해. 알겠지? 자, 그럼 정리. 이어 동사일 때 대명사랑 같이 쓸 때는 가운데에만. 자, 명사랑 쓰일 때는 둘 다 가능하다. 자, 하는 점도 잘 기억을 해주세요. 자, 오케이. 여기까지입니다. 자, 해당하는 학습 이어서 진행하길 바랍니다. 끝.